오늘은 1월 10일 수요일 지우 만나러 가요. 노원에 샤브샤브 먹으러 지우랑 샤브샤브 먹으러 갈 거예요. 어제 등산하고 온 영상도 내일은 편집. 내일 못하는구나. 나 내일도 불암산 산에 가기로 해가지고 우선 샤브샤브집 가서 찍을게요. 안녕. 고기. 아, 월남쌈물. 소스. 와우. 아니 그럼 어떡해. 볶음밥. 감각이라는 카페에 선녀랑 왔어요. 감각. 감각. 여기로 갈게요. 수플레 맛집이래요. 감각이라는 카페 왔는데 지금 여기 분위기 되게 앤틱해요. 분위기가 되게 이렇게 분위기가 좋네? 분위기가 좋네? 우와. 이거 진짜 예쁘다.
응.
우와.
아직 크리스마스.
그니까. 아직 좀 크리스마스 같은 분위기지만 그래도 카페가 이쁘다. 사람도 많아요. 카페가 이뻐.
아침 꼭 잘 챙겨 먹어야 돼.
그럼 나 오늘 누룽지 먹었어, 아침에.
어, 잘했어.
뭐 먹었어, 아침에?
나 아침에 엄마 계란찜에다가 다 비벼줬어.
좋아, 좋아.
잘 챙겨 먹네. 누룽지가 진짜 좋아.
누룽지 좋더라고, 아침에. 간단히.
안 먹었어.
맞아.
근데 진짜 안 먹어서 그런지 수치가 좀 떨어졌으니까.
좋아. 근데 이렇게 빨리 떨어진 거 나도 처음 봐.
아, 그래?
수플레가 나왔어요. 수플레가 나왔어요. 수플레. 텅텅 텅텅. 크림이 벌써 녹아서 떨어졌어.
는 분들, 여성분들 미쳤다.
아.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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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돈 하나도 안 아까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잘 먹게, 선녀야.
아, 아니, 아니야. 나도 잘 먹었어.
아니야, 그거 반반 내는 거야, 동분에.
난 좋아. 난 너무 좋아.
<laughs>
아, 진짜 맛있다.
뿌려볼까?
응.
오늘은 조명이 없어서 조금 어둡지만 희연이를 만나러 갈 거예요. 성수역으로 갈 거고 성수 조조라는 그 오꼬노미야끼 판매가 되고 있는 밥집을 갈 거고 아마 2차는 소금빵을 먹으러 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희연이가 가고 싶다고 한 곳이 있어서 시간이 조금 남긴 했는데 1시 약속인데 지금 11시 49분이거든요. 슬슬 좀 천천히 걸어가면은 시간 맞지 않을까 싶어서 출발해보려고 합니다. 서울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집안 꼴이 말이 아니다. 진짜 정리를 안 하고 사는구나. 너무 지저분한데 내일은 좀 집 대청소도 좀 하고 빨래도 좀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도 희연이랑 재미나게 데이트하고 오겠습니다. 성수에서 만나요. 지금 조조에 들어왔어요.
해도 되나요? 너무 좋다.
그럼.
이게
그럼. 아, 메뉴? 메뉴가 이렇게 있대요.
짜잔.
뭘 먹을 건가요?
저 이렇게 찍으니까 약간 일본어인 것 같아요.
<laughs> 시그니처 2인으로 먹어버릴까?
좋아요?
그래? 오코노미야끼, 죠죠 야끼소바, 돈페이 야끼가 뭘까?
소희 언니가 사진 보냈어. 이게 그거래요. 계란이랑 삼겹살이?
오, 오, 오케이.
네.
아, 나 하이볼 먹었어? 어? 아, 왜?
까분다.
<laughs> 아니, 내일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이 언니 또 까부네.
아, 그래?
농담이에요.
아, 그러네. 테이블마다 철판이 있어요. 우리는 그 바 같은 형식의 그런 곳으로 앉았고.
볼펜 가지고 있어.
<laughs> 그러네?
떼갈 거야.
그러네. 볼펜 달라고 안 하네.
나도 모르게. 살 하나도 안 찌겠다.
이거? 이거 다이어트 음식이잖아. 우리 살 빼러 온 거잖아. 우리 살 빼러 와가지고.
양 배추밖에 없어.
양배추 있고,
이거 귀여워.
고추 있어요, 고추. 이건 너무 귀엽대요. <laughs> 이거 산토리니, 이거 하이볼.
네. 술들이 언니가 또 까보네요.
<laughs> 아니, 내일 아무것도 없으니까.
야스마리. 그거 내 건데?
아, 내 거 뭔데? 짠! 짠!
나도 거기다 할래.
짠! 아, 좀 못해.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먹어봐. 맛있다. 감사합니다. 아, 야끼소바스. 야끼소바스를 먹어볼게요.
우리 거. 여기 이렇게 이름이 링링이라고 닉네임 써가지고 어머 너무 맛있겠다. 내가 진아 링이니까. 이거 먼저 한번 먹어봐야지. 야끼소바. 근데 빨리빨리 나온다.
그러게요.
뭘 벌써. 너 뭐 먹고 왔어?
저 오늘 첫 끼.
첫 끼인데 왜 배불러?
아, 보기만 해도 배불러. 저것 좀 봐요.
<laughs> 그건 그래. 야끼소바, 야끼소바.
이렇게.
오, 오.
양이 너무 많은데?
2인이 맞아? 2인이 아니고 거의 3인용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혹시 왜 갖다 주는
<laughs> 짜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나랑도 놀아줘요.
맛있다. 맛있다. 계란을 먹어볼게요.
나 이렇게 잘라.
<laughs> 계란을 먹어볼게요. 오, 진짜 치즈가 들어가 있어. 맛있어? 뭐가 제일 최고야? 나도. 오코노미야끼가 제일 맛있어요. 지금 희연이랑 CCTV 스샷 찍으러 왔어요. 이거 한 컷 했고요. 또 좋아요.
나 이거 귀여워요.
그리고 이것도 귀여워.
어. 아, 예.
맞아. <laughs>
괜찮?
오케이.
언니가 그냥 금색처럼 나.
그니까. <laughs>
어머, 괜찮은데?
짜잔. 괜찮은데? 괜찮은데? 진짜 괜찮은데?
우리 진짜 성공적인 것 같아.
러프러프라는 카페에 왔고 여기 분위기 되게 좋아요. <laughs> 케이크도 많고 <laughs> 분위기가 아주 좋아요. 치알스. 짠.
커피 맛 괜찮다.
음,
치즈인가 봐요. 맛있어, 라떼?
맛있어.
라떼는 말이야. 먹어봐. 안 땡기는구나. 내 존나 땡겨.
내 배부르다 했죠?
맛있어요, 여러분. 근데 맛있지? <laughs> 음미 좀 하네.
맛있다. 맛있다.
이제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어머,
오!
어머,
이거다.
어머, 어머, 어머.
이쁘지, 이거?
어머, 너무 예쁜데? 뒷배경이? 꽤나 잘 나오네?
좋아요.
너무 잘 나오는데?
잘 나왔어요? 카페에서 <laughs> 커피 다 마시고 지금 무신사 성수점 한번 가보려고 해요.
저에겐 이빨 있거든요.
쇼핑을 한다고 해가지고 희연이가. 물론 저는 안 살 거예요. 안 살 수 있을 것인가 그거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성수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신사에서 만나요. 무신사, 무신사, 신사, 신사, 무신사, 무신사에 왔어요.
저 혼자 쇼핑하고 싶은데 이 언니 어디 언니는 약간 이 색,
무신사. <laughs> 난 보라색이야?
약간 요런 느낌.
난 보라색이 어울린대요.
나는 브라운. 아, 이거 예쁜데?
근데 괜찮다.
나 이거 얼마?
괜찮다.
How much?
How much is it?
469. 괜찮은데?
469? 야, 469.
보들보들하고?
이거 근데 괜찮을 것 같다.
네.
이거 추천이에요? 469.
언니는 좀 잘 어울려.
49,600원. 이거 나랑 컬러가 잘 맞네?
아싸리 나도.
이런 가디건도 너무 따뜻하고 좋지요. 근데 나는 이 카라 있는 게 나랑 안 어울려.
그래요?
저 카메라랑 이야기하는 거여가지고.
아, 듣고 있었어요.
<laughs>
저 구독자거든요. 잘 안 보는 구독자. 아니, 안 보는데.
아, 둥둥이세요? <laughs> 둥둥이요.
둥둥이요?
<laughs> 저 보는 거 맞아요? <laughs> 네, 희연이의 쇼핑을 도와주고 있어요. 근데 안 살 것 같아요. <laughs> 아, 저 둥둥이 구독자라면서요.
이거 뭐야?
<laughs> 치마.
치마 예쁘다.
면치마스. 지금 어딘가 구경을 왔는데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들어왔어요.
어딘지도 모르고 갑자기 들어와서 설명해 주셨어.
나도 충분히 그냥 설명을 해주길래 들어와 봤는데 나름 향도 좋고 재밌네요.
여러분, 떴어요.
<laughs> 아, 이 여자 지금 옷 샀어요. 무신사에서. <laughs> 무려 무신사 스포츠 라인에서 패딩 좋은 게 있어가지고 샀어요. 데이더.
되게 신기하다. 무슨 컨셉이야? 우주 컨셉인가 봐요. 우주 컨셉. 여기 우주 컨셉으로 되어 있어요. 오, 소리도 나, 소리도 나. 헉, 우와. 여기는 우주선인가 봐요. 우주선. 무슨 방 같은 것도 있는데? 우와. 거울도 있고. 좋네. 옷산 희연이. 오, 희연이 옷. 아주 좋아요.
옷 처음 산 줄?
<laughs> 오. 여기는 무슨 방 같은 데인데 소파도 있고.
여긴 약간 심해에 온 느낌이야. 오, 잠깐만. 딴 데, 아까처럼 딴 데 봐봐요. 아예 예뻐.
그래서 지금 여기가 너무 좋아요. 향도 너무 좋고 지금 여기 소리도 나고 있고 아늑하니 좋아요. 밖에 사람들은 비록 많을지라도 나는 여기에 아늑한 척, 고뇌에 빠진 척 한번 상상을 하면서 있어 보겠다.
모자는 나도 찍지 마.
<laughs> 우와, 신기해. 왜 움직여? 우와, 뭔가 여기 미래지향적으로 꾸며놨다.
우와. 여기 안에 카페인가 봐요?
아, 안녕. 우와,
아, 구입 가능.
왕발이 있나봐요. 여기 왕발이.
뭐야?
왕발.
300이야?
엄청 큰데? 엄청 커.
400? 380.
여기 냄새 별로다.
그때 너랑 같이 찍은 사진이
나머지 공간은 그냥 쇼핑하는 공간이어서 한번 둘러보고 이제 곧 나갈 거예요. 아이쇼핑도 나름 재밌다. 근데 여기 어느 브랜드인지는 모르겠는데 좀 고가예요. 가격대가 좀 나가는. 잘 구경을 하고 나가봅니다. 지금 한강에 운동 나왔는데 딱 노을진 시간이어가지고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찍어볼까? 이 오랜만에 레깅스를 신었더니 약간 민망하네. 근데 나이가 들었는지 레깅스도 못 신겠어. 노을이 너무 예뻐. 지금 밖에 바람도 많이 불고 해가지고 춥거든요. 장갑 안 가져왔어. 장갑은 찾으면 없는 거야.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조금 더 넓은 데에서 보여드릴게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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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다. 그지, 그지, 그지. 어머, 너무 예뻐. 물론 지하철이 지나가고 있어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아직도 걷고 있는데 벌써 밤이 됐어. 노을은 아직도 있고. 밤에 보니까 더 예쁜가? 타워에 불도 들어왔어요. 영상 속에는 조금 되게 밝아 보이는데 어둡거든요, 지금. 오늘 집에 가서 이걸로 편집해야겠다.